안녕하세요. 기능의학하는 피부과전문의 신나라입니다. 지난주부터 이제 저희가 2E를 살펴보고 있죠. 2E는 우리 몸에 뭔가 해를 줄 수 있는 케미컬이나 톡신 같은 걸 피하자. 여기서 chemical toxin 중에 여러분이 제일 잘 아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술, 담배. 그쵸. 그래서 그런 건 일단 기본적으로 피하셔야 되고, 사실은 어떤 모든 것도 다 개개인에 따라서는 그게 해가 될 수 있고 톡신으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이거는 유해성 물질이고 이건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그게 또 exposome 개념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했는데 좀 컨디션이 좋지 않다, 내가 뭘 발랐는데 피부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다, 치약을 이걸로 바꾸니까 잇몸이 좀 안 좋아지는 것 같다, 그러면은 거기에는 본인에 맞지 않는 게 있는 거니까 그거는 피하는 게 맞는 거고요. 그거 말고 잘 생각하지 못하셨던 것들을 좀 몇 가지 해드리자면, 드시는 약 중에서도 조금 피해야 될 게 있어요. 사실 약은 누구나 다 아시는 것처럼 꼭 필요할 때 먹어야 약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꼭 필요하다고 처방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기능학적으로 고려를 해봐야 될 것들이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항생제, 물론 항생제 중요하고 꼭 필요할 땐 드셔야 되지만 너무 남용하지 않은 게 좋으신 이유는 그게 장 건강을 망치기 때문이죠. 장내 세균의 균형을 깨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항생제를 너무 오용하고 계신지 아닌지, 남용하고 계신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 이거는 이제 선생님들마다 좀 견해가 다르고 드시는 환자분들의 상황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고지혈증 약, 지질저하제, 스타틴이라고 하잖아요. 그걸 드시면서 피부가 더 가려워지거나 조금 컨디션이 나빠지거나 건조해지거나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런 약들도 조금 나한테는 안 맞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점들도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위산저하제가 있어요. 역류성 식도염이 있거나 위가 좀 안 좋아서 위산저하제를 잠깐 드시는 분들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걸 또 너무 필요 이상으로 자주 드시거나 오래 드시면 위산저하가 가져올 수 있는 문제점이 굉장히 많아요. 위산저하는 피부 문제랑도 굉장히 연관성이 많고, 위산이 없으면 장내 세균이 균형을 이룰 수가 없고 영양성분의 섭취가 제대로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피부든 건강이든 유지가 어렵기 때문에 위산저하제도 또 너무 장복하시는 건 좋지 않아서 꼭 필요한 경우에 바르게 처방을 받아서 드시길 권해드리고요. 위산저하 얘기는 제가 곧 한번 다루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가 이제 일반적인 얘기고, 이제 피부 입장에서 제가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하나는 공해에 대한 문제, 하나는 화장품에 관련된 문제인데, 화장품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먼저 air pollution, 공기 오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Photosensitive dermatitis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햇빛에 의해서 심해지거나 발생되거나 하는 피부염들을 칭할 때 photodermatosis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Polydermatosis라는 용어를 말할 만큼 이제는 공기 오염에 의해서 심해지거나 더 나빠지거나 발생하거나 이런 피부염들이 많다는 얘기들이 문헌으로도 많이 보고가 되고 있고, 특별히 여러분들이 많이 고생하고 계시는 그런 여드름이나 주사나 아토피 dermatitis나 이런 것들이 다 공기 중에 있는 그런 오염물질에 의해서 더 심해질 수 있다는 문헌들이 다 보고되고 있고요. 특별히 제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건 이런 skin aging인데요. 그 aging skin에 있어서도 이런 공기 중에 있는 오염물질 때문에 senescence cell들이죠. 그러니까 세포 노화가 좀 더 진행이 되고 세포 노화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telomere에도 영향을 줘서 그 노화가 좀 더 가속화를 붙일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피부 노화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참 답답하게도 우리가 이런 것들을 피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더구나 요즘은 이제 또 particulated matter, 그래서 우리가 공포까지 가지고 있는 그런 미세먼지에 대한 얘기들이 또 많이 나오고, 미세먼지는 직접적으로 스킨 배리어, 그러니까 피부 장벽 기능을 떨어뜨리기도 하고 또 keratinocyte에 염증을 유발한다고 돼 있기 때문에 미세먼지에 노출이 되면 피부가 좋을 수는 없죠. 그래서 저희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에 더미어 케어를 많이 권해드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항산화 효과를 줄 수 있는 다른 치료를 많이 병행한다고 환절기 피부 관리할 때 소개해드린 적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그거에 대한 문헌상에 몇 가지 제안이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별다른 건 없어요. 일단 적절한 세안을 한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런 걸 씻어낼 수 있는 세안제를 써서 세안을 하는 거고요. 그렇지만 둘째는 과한 세안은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과하게 세안을 하면 피부 장벽 자체를 떨어뜨리고 피부 장벽이 하는 일이 그런 외부에서 들어오는 유해물질을 어느 정도 차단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장벽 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 적절한 세안은 하되 너무 과한 세안은 하지 않는다 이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도움이 필요할 때는 emollient, 보습제. 그러니까 내 피부 자체가 그런 장벽 기능을 유지하지 못해서 잘 기능을 못할 때는 어느 정도는 그걸 기능을 도와줄 수 있는 적절한 보습제를 쓰는 걸 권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자외선 차단제예요. 이 자외선 차단제는 원래도 광노화를 막아주고 햇볕에 의한 피부를 보호하는 기능도 있지만 여기서 이거를 권하는 이유는 저희가 노출되는 미세먼지 안에 광물질, 빛을 받았을 때 반응을 하는 물질들이 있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물질이 반응해서 우리 피부에 영향을 주는 걸 막기 위해서라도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라고 돼 있고요. 요즘 또 많이들 나와 있는 미세먼지 제거, 오염물질 제거라고 라벨이 붙어있는 제품들에 대해서는 그런 거를 딱 보장해 줄 수 있는 근거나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꼭 신뢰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근데 뭐 써보셔서 좀 나으신 것 같다 그러면 다른 유해 성분이 없으면 써보시는 거는 나쁘지 않겠지만 저는 환자분들한테 꼭 그거를 쓰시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2E의 두 번째 시간으로 주로 이제 공기 중에 있는 오염물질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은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엑스포좀으로서의 화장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엑스포좀으로부터 환자분들을 보호하시는 건강한 하루 되시기를 키능의학TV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피부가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키능의학 채널이 도와드립니다.